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씨야, 뭐야?
움직이지.
아,
어, 나 당 맞는데? 어,
대닥이야, 대닥이야, 대닥이야.
어, 나이스.
오케이.
나 내 닭이 안에 뭐냐, 이 새끼야?
지렸다.
잠깐만.
내 얘기야, 존나 웃기네.
<laughs> 잠깐만. 야, 니 뭐라 했냐? 너 미쳤어?
아니,
개웃기네.
<laughs> 이 새끼.
근데 너가 망해가지고 내가 이긴 거야. 우리가 이긴 거야. 시전 망해서 우리가 이긴 거야. 아니, 다 아무리 써도 안 바뀌네. 일단 인빈이는 넘어진 걸 봤어, 내가.
아, 미쳤나. 죽어라!
아,
어, 나 당 맞는데?
좋았다. 이거 근데 다 해야 된다. 다 해야 돼.
아, 해줄게.
화이팅!
야?
나 무너졌어, 나 무너졌어. 해봐, 해봐, 해봐.
캔슬했어.
아니, 근데 좋았다.
개웃기네.
내가 이긴 거야. 우리가 이긴 거야.
섹시하다.
시전 망해서 우리가 이긴 거야, 진짜로.
보여주나?
야,
진짜 보여주나?
진짜 보여주나, 이거?
상대 넘어짐.
걸렸어, 걸렸어, 얘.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해주잖아.
지렸다.
됐어!